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19th of May 2024, Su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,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9만 1,500원 0.78% 금요일 날은 떨어졌고요. 셀트리온은 16만 9천원에서 19만 6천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최근 호재들이 많아서 아마 박스권을 뚫을 것 같고, 다만 셀트리온 제약은 조금 주가가 약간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. 95,800원 2.94% 금요일날 떨어졌고, 지금 12만원에서 86,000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최근에 조금 조정을 받고 좀 횡보를 하는 모양새입니다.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도 아마 셀트리온이 좀 상승이 있으면 천천히 좀 탄력을 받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탄력을 좀 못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. 관련된 소식은 셀트리온이 램시마 SC가 이제 중남미에서 이제 계속 시장을 좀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 브라질에서 좀 추가적인 매출이 꽤 나오게 됐습니다. 연방 정부 공공의료 시스템에서 램시마 SC를 이제 판매 허가 등록을 했는데 신규 품목에 등록을 한 거죠. 좀 여기서 추가적인 매출이 나올 것 같고, 셀트리온 제약 1분기 실적 발표가 좀 있었는데요. 매출은 970억으로 사상 최저 7.7% 늘었고, 다만 영업이익은 19억으로 71% 좀 많이 감소를 했는데요. 생산시설 확대하고 인건비 상승, 그 다음에 파이프라인 쪽에서 확대하느냐고 조금 비용이 더 들었다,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. 어찌됐든 셀트리온 제약도 빨리 좀 움직임이 좀 있어야 될 텐데 좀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. R&D 예타 전면 폐지 투자 규모 대폭 확증된다. 500억 이상 사업 예타 없애기로 했다. 내년 R&D 예산 역대 최고액 될 듯하다. 그리고 대통령도 저출생 의료 청년 사업 집중 투자하겠다. 뭐 이런 이슈들 있었고요. 김여정 대남용 위협 뒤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했다. 이런 거고요. 뺑소니 의혹 김어준 공연 강행하고 있다. 열성팬들 힘대주자 응원 결집했다. 야당 속 야당 박용진이 본 21대 국회 윤심 명심만 보고 민심은 뒷전이었다. 이런 이슈들 있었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긴 용인 수지 쪽이니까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회원을 모집 중이니까요. 회원이 되시면 또 다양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회원 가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